밑에. 밑에, 밑에.
없는데?
아, 이거, 이건 소금인데, 소금? 아, 여기 있다. 백설탕.
설탕은 그렇게 많이 넣으면 안 돼.
새로운 숟가락으로 떠서 놔야지.
음.
이걸로 뜨자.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이거를.
야, 이거 더 섞어야 되잖아.
아, 아니, 일단.
누나 시켜.
야, 누나 시켜. 누나 한번 저어보고 싶어. 야, 근데 이거 너무 색깔 노란데?
아, 그러니까 좀 섞어 있어.
이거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망할 수도 있으니까 넣지 마라.
이거 망한 거
아, 조금만. 그렇게 하면 어떻게 숟가락 떠야지. 숟가락에 부으려고 왔네. 무식하게.
이거 어떻게 버려?
아니야! 야, 그거 빼봐.
조금만 해. 얼마큼 해야 되는데.
야, 숟가락 빼봐.
아니, 이게 구멍이 이만해.
그러니까, 저거 작은 거 꺼내. 저거 작은 거, 티스푼.
엄마, 구멍 좀 늘려 어때?
음.
아, 늘려도 된대. 두고 해. 너 쏟으면 엄마는 죽어.
죽기 전에 치우면 되지.
치우면 되는 게, 어, 없어졌어, 벌써.
누나, 누나, 누나. 아, 뭘 없어져. 이거 한참 하네. 오? <laughs> 잠깐만, 이거 너무 진한데?
그치. 아, 아주 살짝.
살짝 더 넣어야 돼.
야, 근데 일단 좀 놔둬봐. 나중에 망하면 안 돼. 아주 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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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니야. 우리가 아는 바나나는 완전 연하잖아. 설탕도 연해지네. 어쨌든.
한 설탕 넣으면 연해질 것 같아.
가위.
가위 좀 하게? 아, 잘라.
조심. 아, 누나 손 조심.
아, 그렇게 자른다고?
응.
에? 누가 이렇게 잘라, 엄마?
그래서 이 정도면
죽을라고, 진짜.
됐어.
한 숟갈만 정도 먼저 넣어볼게, 넣어볼게. 너가 일단 넣어봐. 누나가 섞을게.
이거 근데 많이 넣어야 돼.
한, 몇 숟가락 넣어야 돼? 두 숟가락 넣어봐.
어, 두 숟가락 많이 넣어야 돼.
영수야, 너 먹지 마라.
아, 맛봐야지, 내가.
맛은 봐야 솔직히.
완전 맛이 없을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너무 빨리 녹는데?
응, 당연히 빨리 먹어야지. 설탕. 누나, 나 줘봐.
냄새 맡아. 이거 비린내 나.
<laughs> 나 이거 먹기 싫어진다.
뭐 하는 건데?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뭐야, 그만 넣어!
아니, 잠깐만.
아, 그만 넣어. 아까워.
조금만, 조금만.
그만. 스톱, 스톱, 스톱.
야, 내일 하루 종일 먹어야 돼, 우유.
야, 이거 빨리 받지 마.
어, 여기, 여기 두 개 더 있던데?
아, 됐어.
먹어봐.
응? 괜찮은데?
응? 진짜?
괜찮아.
무슨 맛이야?
마셔봐. 근데 괜찮은데, 진짜?
진짜 바나나 우유 만드는 방법이야?
어, 어, 거기, 거.
근데 설탕을 한 숟갈 반만 넣었었어야 돼.
왜?
너무 달아. 잘 만들었네, 생각보다. 마셔봐, 한번 조금.
아, 근데 이거 비주얼이.
엄마 이거 보기 싫은
아, 됐어, 됐어, 됐어. 오지마, 오지마.
비주얼이 토비주얼이야.
이게 넣어놓을까?
왜?
아, 지금 마셔?
아니야, 너는.
나 한 모금 마실거.
아니야. 살쪄, 살쪄.
마셔봐.
살쪄.
괜찮아?
근데 진짜 바나나 우유 맛 나네?
내일 아침에 아빠 뛰어.
나 아빠한테 이거 먹어보라 했다, 아침에. 여운가 만든 거야.
아, 내셔널 지오그래픽 누나 같이 보자.
내가 왜? 내셔널 지오그래피가 뭔데?
재밌는 거였어.
재밌는 어, 우유 먹을 거.